오, 튀어나왔어요. 누가 나왔어? 쟤 뭐야? 쟤는 누구야? 누구야? 너 누구니? 얘 진짜 보스인가 얘가? 뭐지? 포탈을 왜 부시고 있지? 포탈에서 힘을 받아서 무기를 만들었어요. 포탈 무기다. 뭐야 이거? 포탈 다 부셔. 화가 난다. 얘가 마지막 보스인가 봐요. 빨리 돌아가야 돼. Great Hog. Great Hog가 나타났대요. 큰일 났다. 여기 쳐들어왔다. 운명의 샘에. 순간이동이 안 되네요. 빨리 가보자. Great Hog가 나타났대. 운명의 우물에서 큰 돼지를 물리치고 그의 군대를 파괴하여 약화시키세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이거 봐요. 여기 우물이 난리가 났어요. 다 부셔놨어. 저 우물 부신다. 제가 운명의 우물이 다 부셔질 것 같아. 빨리 가보자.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여기 난리 났다. 안돼, 운명의 우물 부수지마. 뭐 하는 거야 이 돼지야. 이 돼지가 우물 다 부시네. 부셔야 돼. 뭐가 해내. 뽑아야겠다. 공격 앞으로! 돼지 잡자. Great 돼지. Great Hog 돼지. 너 호구잖아. 호구 돼지. 호그 아니고 호구. 야, 이 호구 돼지야.
왜 이러는 걸까요?
엄청 커요 돼지. 와, 돼지 화가 난다. 돼지 화가 난다. 공격 앞으로! 돼지 공격해. 화가 난다. Great Hog. 와, 풍차 돌리기 한다. 풍차 돌리기. 와, 엄청나다. 와, 풍차 돌리기. 너가 무슨 디아블로냐? 아, 뭐하는 짓이야 Great Hog. 야, 내 칼을 받아라 Great Hog. 아야야야야, 공격하자. Great Hog 잡아야 돼. 뒤에서 때려야지. Great Hog 망치질도 하고 망치질하고 있어요. Great Hog. 누가 대포 쏘냐? 누구냐 너? 왜 대포 쏘냐? 이리와 얘들아, 같이 싸우자. 야, 이거 뭐야? 불바다가 되었다. 애들 마법도 쓰네. 와, 이거 봐요. 불바다 됐어. 와, 불바다. 불도 쏘고 풍차 돌리기도 하고 도끼로 찍고 난리다. 여러가지 기술 쓰네요. 여러가지 스킬이 있어요. 활사 활사. 공격해 공격해. 와, 28% 남았어요. Great Hog. 호구 호구. 야, 때리지마. 때리지 말라고. 내가 때리지 말했지. 때리지 말했지. 때리지 말했지. 아, 등에 무기가 두 개나 더 있어요. 18%. 활사 활사. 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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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 활 쏘라고. 퓨 퓨 퓨 퓨 퓨 퓨 퓨 퓨. 와, 좀비들 나가 떨어졌어. 퓨 퓨 퓨 퓨 퓨 퓨 퓨 퓨. 5% 6% 0 해치웠습니다. 쓰러진다. Great Hog. 왕. 계속 활 쏘고 있다. 뭐해 뭐해 뭐해. 포탈 망치로 뭐해. 망치. 와, 우물 부신다. 우물 터지는 거 아니에요? 뭐지? 뭐지? 우물 왜 그래? 뭐야, 갑자기 큰 포탈이 생겼어. 날아간다 날아간다. 블랙홀이야? 블랙홀에 다 빠져버려. 블랙홀로 다 빨려 들어가고 있어요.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이게 무슨 일이냐고. 쓰러졌다 Great Hog. 멀쩡해졌다. 운명의 우물 멀쩡해졌어요. 내가 영웅이야. 내가 Great Hog를 없애버렸다고. 돼지들도 신났고 스켈레톤도 신났고 엔딩인가 보네요. 끝났나 보다. 이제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주민들 신났네. 무슨 일이야? 뭐야, 그레이 주민이 화가 났네. 무슨 일이지? 쟤 왜 삐뚤어졌어? 마인크래프트 레전드 끝이 났습니다. 계속 플레이하기. 아, 여기서 계속 또 플레이할 수 있나 보네요. 다 끝났는데. 잊혀진 전설과 신화라는 캠페인이 새로 생겼는데 한번 해볼게요. 시작하기. 뭐지? 포탈이 다시 생겼어요. 우와, 또 돼지들이 엄청 쳐들어왔어요. 피글린. 우와, 저기 바로 옆에 포탈이 있네요. 이게 뭐지? 마을 주위에 포탈이 엄청 많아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피글린 웨이브로부터 마을을 보호하세요. 웨이브 20을 깨면 잃어버린 전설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웨이브 20초 후에 온대요. 뭐야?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시작부터 공격이야? 일단 이거 뽑아야겠다. 뭐 벌써 쳐들어와? 어딨어? 저기 온다. 사방에서 다 오는 거 아니겠지? 오케이, 여기서밖에 안 오네요. 공격, 공격해. 나 할 거 많아. 돌도 수집하고 바로 철을 수집할 수 있네요. 웨이브 보상으로 철 수집할 수 있게 되었어요. 철이 있어야 수집을 하지. 아, 6초 후에 또 쳐들어와. 이거 너무 급하다. 이거 또 온다. 삑삑. 웨이브 2. 부셔. 야, 이 돼지야. 잠깐만, 철이 없는데. 철이 있어야 되는데. 철이 어디? 저기 또 쳐들어온다. 부시지 마. 끌고 다녀야겠다. 안 되겠다. 이리 와 얘들아. 얘들 쳐들어왔어. 다 부신다. 돼지들아. 마을 상자가 보충되었대요. 마을 상자 까봐야겠다. 철이 없어. 석탄. 철이랑 석탄 생겼어요. 좋았어. 이끼 골렘 만들어야 돼. 또 쳐들어온대. 또 쳐들어온다. 어디 있어? 저기서 온다. 돼지들 또 온다. 많이 내려온다 이제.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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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어디를 가 이것들이. 이야, 이 돼지들 막아냈습니다. 유후. 상자 보충. 수집할 필요 없고 그냥 상자 먹으면 되네요. 좋았어. 또 온대요. 어떡해. 삐빙 웨이브 4. 저기서 온다. 이제 해치웠습니다. 뭐야, 아직 40마리 남았네. 저기 쳐들어왔네. 꽤 많아 아이들이. 상자 보충. 좋았어. 꾹꾹. 벽을 지어야겠어요. 또 쳐들어온다. 이거 거지들. 또 뚜루뚜루 오겠지 뭐. 왔다. 아, 어딨어? 또 쳐들어와. 온다. 돼지 소리가 나요. 드닥드닥드닥드닥. 공격 앞으로. 와, 엄청 쳐들어왔다. 또 뽑아올게요. 싸워라 싸워라 싸워라. 막아냈습니다. 자, 여기서 지키라고 하고 쟤들 데려올게요. 너희들 이리 와. 여기서 상자 먹고. 재밌다. 이번에 저쪽에서 쳐들어오나봐요. 와, 저기 엄청 많이 온다. 지켜내. 공격 공격 공격. 와, 엄청 많이 온다. 돼지들. 내가 중간에 들어가서 전열을 깨야지. 와, 돼지들 엄청 많아요. 막을 수 있어. 이거 엄청 많은데. 돼지들, 야, 이 돼지들아. 돼지들 정신없지? 140마리가 왔어요. 저기도 왔다. 부실 것 같아. 왜 이렇게 많이 왔어? 불러와야겠다. 부셨다. 안돼, 터져버릴 것 같아요. 30%, 20%, 24% 끝나버렸다. 16, 12%. 우물이 터질 것 같아요. 3%, 2%, 제로 방. 우물이 폭파되었습니다. 우물 폭파. 피글린스가 이겼어요. 우물을 분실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캠페인 모드에서 보스도 잡고 잊혀진 전설에서 포탈 더미라는 모험도 해봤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댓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